<clears throat> 누나, 어, 어쨌든 탈출맵을 마저 할게요. 하, 어. 뭐야, 점프해야 돼?
응.
흐! 됐다. 갑작스러운 고래, 부시세요. 뽕. 어. 점프맨. 점프는 너무 쉽지.
빨리 갔다 와.
위. 오씨. 자갈이 내려오면 제발 부시, 부시지. 빨리 여기로. 어? 어, 얻었어?
응, 얻었어. 빨리 와.
어. 모래 따위는 없어. 오씨, 뭐야. 아래로 가면 되지.
문 열렸다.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 어. 에이.
어. 철 블럭 캐지 마세요.
일단 게,
흑요석을 손으로 캐면 자국이 나옵니다. 하지 마!
재밌어. 어, 다곡으로 이걸 캐세요.
아니, 아, 재미없게 하지 마, 그렇게.
아이고, 빨리 캐고, 오토바이 슝슝 할까?
아니, 아니.
응? 응. 응? 여기 침대를 부셔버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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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 스토리나.
기다려봐. 또 캐야 돼.
이게 바로 스크립트의 힘이지. 또 캐야 된다고? 내가 캐, 어, 어, 비켜.
어, 야! 왜 내가 캐고 네가 얻어?
아,
잘 되나?
안 돼. 내가 캘게, 여기.
아니야, 빨리 줘. 내가 힘들게 캐는데 왜 네가 얻냐고.
그 다음에 다이아 줄게.
왜 열렸나?
아니. 이거를 부시면 되지. 어.
어머?
아, 흑요석을 넣어주래.
여기다가도. 야!
응?
여기다가도. 둘 다. 흑요석 두 개였잖아.
응.
하나 더 있어.
아. 가자, 가자. 장기.
여기, 거미줄.
엔딩!
왜 벌써 엔딩이야? 재미없게 좀 하지 마.
제작자의 방으로 가래.
아, 기다려봐.
엔드는 거짓말이었대.
다이아 찾았어.
진짜로? 엔드는 거짓말이었대. 삼 점.
기다려봐.
아, 지금 구 단계지. 역시. 절대사이지. 오, 오, 나 찍신이야. 아까 죽었나요? 지금. 오! 어, 누나, 나 찍신인가 봐.
응.
그건 다 맞췄어. 제작자 나이, 제작자 뭐, 이름. 뭐야? 올라가요. 뭐야?
십일 단계 길 어딨어?
길은 이때잖아.
실제?
아, 아. 다음. 응.
아, 나도 사망.
아, 나 아까 전에 길 밟은 것 같은데. 어딘지 알겠다. 근데 이거 봐. 난 공중에 일어나 있어. 아!
어, 어떻게 갔는데, 니?
응?
어떻게 갔는데?
예.
앞에 길이 있대.
응, 바로 앞에 길이 있어. 쭉 가봐. 그치? 십일 단계.
어, 이쪽일 거야. 아.
아니야. 이번 거는 좀 깨있다.
이거 안 돼. 여기 길이 있었네. 그거 왜 이상했어?
후원했어.
분명히 안 된다는데.
여기 밑에 파, 표지판 뭐야?
응? 시작! 일로 오는, 일로 오는 것 같아. 유리를 부시세요. 유리를 부신 다음에 들어가세요. 제발요. 성전. 너 가자. 끝나고 있어?
응.
왜 느린 것 같아, 누나가? 응. 어, 계단이다. 드디어 왔네. 엔드 제작자의 게임의 신, 블로그 게임의 신, 협회 게임의 신. 나가자, 구경. 어. 아니, 어떻게 나가라는 거야, 이 사람. 나중에 가도 돼, 가도 돼.
어? 누가?
누가 먹어요?
해볼까? 나가기? 아니면 또?
또 가자. 안 돼, 내, 내가 할게. 점프. 이렇게 된다는데. 당연히 되지. 이게 왜 안 돼? 이게 왜 안 돼? 이게 왜 안 돼? 이게 왜, 아, 아, 아.
엄마 선풍기 틀어주라.
나 하나, 둘, 셋, 나 하나, 둘, 셋 하면은, 아침에 거기 하나, 둘, 셋.
주세요.
뭐야.
아니.
아, 떨어졌어! 아니야. 고통! 어. 이거 되긴 되는 거야?
했어?
아, 두 칸이구나.
다이아나 빨리.
다이아 두 개나 있는데, 다이아 블럭.
따로 와.
좀비. 떨어졌다. 음. 지금 다, 지금까지 다이아 블럭 세 개야. 열렸어? 가자.
세로 가리개.
세로 가리기가 뭐야?
십삼 단계 가림 시스템.
이럴 때는 찍신이지. 범인은 C. 맞았어! 나 C 맞췄어, 대박!
어, 빨리 와.
어떻게 맞았지? 진짜 찍신인가 봐.
알았어, 빨리 해.
가자.
야, 너 일로 와봐.
그냥.
아,
응?
아니야.
근데 어디 있는데?
아, 아, 됐다.
응, 어? 사다리? 잘 했어? 다 내가 하고 싶은데. 나왔지?
어, 야, 딴 데 때려다.
어? 나 다 하고 있잖아.
나 없어.
닭고기 왜 없어?
내가 놀래.
여기 있잖아.
아, 내가 논다고 내가 켰는데 왜 다 네가 해.
야, 빨래 자기, 빨래 자기 옷은 자기가 넣자, 이거나.
내가 켰어, 다곡으로. 잠시만요. 그래.
정말 참 타이밍이 죽어.
마지막 단계, 십오 단계. 내가 가지.
빨래 자기 옷 정리해.
된다! 어.
빨래, 빨래 가지고 정리하고 치게. 일어나, 엄마 일어나. 자기 옷은 자기가 정리하세요.
알았어.
됐다!
엄마, 우리 것만 놔둬.
됐다, 통화. 어. 직신!
빨리 와라.
직신. 오, 성공! 유리를 부시래요. 달려! 달려! 음. 어?
야, 이거 다 너네들 거만 남았다.
응?
뭐 치워왔나?
빠비!
저 빨리 다 되기 전에, 널기 전에 빨리 버려야 해.
응, 빨리 해.
음. 아!
아, 나도 상대 터치하려고 했는데.
아! 튕겼다.
응?
야, 나 앞으로 좀 밀어주라. <laughs> 안 밀어줘.
난 완, 난 도착했는데.
아, 비켜.
도착! 엔드 부수세요. 아, 귀찮게 싫어. 왜 그래? 뭐야?
게임에
게임의 힘. 뭐야? What the, 오, 살았다.
죽었다.
아,
어? 아무것도 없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모비들 어디 갔어? 모비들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안녕히 계세요.